기도로 서밋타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 자리로 부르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이 시간만큼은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하옵시고 정말 절대 언약을 붙잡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3일 기도수첩 제목은 성전과 전세계 237개 나라의 현장입니다. 성경 구절은 역대상 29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11절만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저희 한 절만 더 같이 읽을게요. 여호수아 14장 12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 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만드시고 사람을 창조하셨기에 세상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며 모든 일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일어납니다. 이 사실을 믿고 인정하며 고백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나의 삶에서 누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물, 산소, 자연, 자연환경은 물론이고 부모, 배우자, 자녀, 친구 등 소중한 사람들도 물질과 건강도 하나님께 받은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는다면 기쁨으로 자원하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헌금이며 교회의 힘이 되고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씨앗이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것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 흑암 세력이 주도하는 여러 단체는 그들만의 공간을 만들고 다양한 문화와 프로그램으로 사람들을 현혹합니다. 사람을 살릴 유일한 내용인 복음을 가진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엉뚱한 곳에서 먼저 하고 있고 틀린 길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성공하고도 마음이 병든 사람, 열악한 환경에서 상처받고 어려움을 겪는 사람, 자라나는 후대를 보듬고 전인격적으로 도와줄 영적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성전의 의미와 이유를 구체적으로 붙잡기 원하십니다. 지금 하나님의 소원을 붙잡은 우리를 이 일의 주역으로 쓰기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작은 실천을 시작해야 합니다. 깊은 질문 읽겠습니다. 주객전도.
익숙한 사자성어이다. 주인은 손님처럼 손님은 주인처럼 행동을 바꾸어 한다는 것으로 입장이 뒤바뀌었을 때 사용하는 표현이다. 우리 삶이 종종 이런 모습일 때가 있다. 내 관심사와 요구, 내 계획을 늘어놓으면서 하나님께 이러저러한 내 조건을 맞추어 주시길 원하며 기도하기 바쁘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주인이고 내가 손님이다. 하나님의 필요를 민감하게 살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에 나를 맞추는 것이 기도이며 하나님과 통하는 문의 열쇠이다. 아멘. 저는 오늘 13일 기도수첩 메시지는 산업선교 메시지와 전도학교 메시지로 전달되었는데요. 저는 말씀 들으면서 중요한 단어라고 생각이 되었던 게 불신앙이었습니다. 이 불신앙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급한 치유라고 하셨는데 나도 모르게 불신앙의 상태에 빠져 있고 이 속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 모두 자신은 문제가 없고 옳은 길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지속하다가 결국에는 망하는 시간표인 자멸의 현장으로 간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갈렙에 대해서도 말씀을 주셨는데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12명의 정탐꾼을 보내는 굉장한 시간표가 있었습니다. 이 중 10명은 가나안을 보며 어떻게 보면 지혜롭게 갈 수 없는 상태를 말하고 단 두 사람만이 믿음의 상태를 말하였습니다. 근원이 믿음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일이 있고 난 후에 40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불신앙 속에 빠져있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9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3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4절에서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마지막으로 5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똑같이 12명에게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나 홍해와 같은 기적을 보이셨지만 그 중에 10명은 불신앙에 빠져서 이 기적을 보지 못한 사람과 같은 상태였어요. 그 중에서 단 2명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이 말씀을 향한 믿음의 상태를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이 2명의 믿음 때문에 여호수아 10장 10절에서 14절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셨습니다. 갈 수 없는 상태가 아니라 믿음의 상태를 가지고 있었던 갈렙은 자신의 존재의 이유를 알고 있었고 하나님은 결국 갈렙을 승리의 길로 이끄셨습니다. 세상에는 본인은 모르지만 이미 세상에 물들어 있는 교인과 표시는 안 나지만 방황하고 있는 사람과 세상에 이미 져서 세상에 심부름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복음과 오직 언약을 가진 우리를 통해서 이들을 바꾸신다고 약속을 해주셨는데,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수첩 제목과 같이 성전과 전 세계 237개 나라의 현장으로 저희를 보내시기 전에, 그리고 저희가 가기 전에 우리의 근원은 어떤 상태인지 한 번쯤은 돌아봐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믿음의 상태를 가지고 있었던 갈렙과 여호수아와 같은 상태인지, 아니면 대부분의 사람들에 속하는 10명의 정탐꾼들과 같은지, 이번 주 강단 서론에 나왔던 전도자의 네 가지 믿음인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믿음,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믿음, 그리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 나를 시대의 가장 중요한 전도자로 부르셨다는 믿음을 아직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지 못하셨다면 꼭 내 것으로 만들어서 매일매일 영적 상태와 예배와 언약을 점검하는 시간 가지는 것을 미션으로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정말 대학부의 많은 렘넌트들이 시험이나 과제나 아니면 현장의 많은 일들 때문에 너무 바쁘게 살아가고 있을 텐데, 만약에 내 상황과 문제들 때문에 너무 어렵고 외롭다고 느껴지신다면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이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외로움과 소통, 고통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혼자 있는 시간을 실패하지 않고 서밋타임을 통해 오늘의 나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삶을 살았는지 믿음을 점검하는 대학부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언약 기도로 서밋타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말씀으로 나의 앞길을 비춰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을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으로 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